남자분들 이제 봐요. 지금 안 되는 부분이 두 개가 있죠. 요 부분도 잘 안 돼. 양손이 잘 안 되네요, 보니까. 여기. 가만히 서서 하잖아요, 보면. 한번 해보세요. 그냥 한 번씩 해봐요. 하는 부분. 아니, 케이님 해야 돼. 제가 봐줄게요. 자, 진원님 해보세요. 시작. 양손 인사이드에서. 네. 오케이. 자, 케이님 다시 한번 해보세요. 네, 거기서 시작. 아, 네. 자, 이제 놓고. 네, 왜 말을 했냐면, 뭔가 급해요. 근데 왜 급한지 봤더니, 저 하는 거 봐요. 밑에까지, 이까지 손 내리는 거 봤죠? 네. 근데 진원님하고 케이님 둘 다 여기에서 이렇게 돼요. 그럼 여자도 급해요. 그래서 봐봐요. 밑으로 쑥 내리죠. 그냥 여기서 힘을 이제 빼주는 거예요, 같이. 그래야지 서로 힘을 뺀 채로 해야지 이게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오지. 봐봐요. 두 번처럼 하면 뭔가 저도 이제 자세가 어쩔 수 없죠. 그냥 미리 내려놓고 이 자세로 들어올리는 거랑 여기에서 멈춰놓으니까 내 몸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, 미리. 근데 밑으로 내리면 이렇게 되거든요, 직선으로. 밑으로 쑥 내리고, 그렇지. 알겠습니다. 진원님 다시 해봐요. 진원님 시작. 그렇지, 충분해요, 시간이. 자세도 좋아지고. 오케이, 케인도 자세 좋아졌어요. 그 다음 부분, 자, 이 부분은 또 잘 안 되죠? 여기 할 때 양손 돌리면서 연계해서 보여줄게요. 여기서 여자를 보낼 때 여자 앞에서 멈추는 거 봤어요, 방금. 굳이 이렇게 하면 못 가요. 여자랑 계속 멀어지니까. 자, 이 부분 해볼게요. 어디냐면 여기에서 돌아서 피해주고 여자를 갈 때 따라가는 거예요, 그냥. 네, 이거 한번 해보세요, 같이. 네, 이번 진원님 일로 와주세요. 자, 방금 제가 한번 해보세요. 시작, 양손. 밑으로 쑥. 여자 앞에서 따라가서 멈춰요.
손을 더 내려야 돌리고.
네, 그렇게. 네, 진원님 다시 해봐요. 케인도 다시. 시작. 그렇지. 그렇지. 오케이. 자, 이제 이 부분에서 그 다음은 뭐냐면, 네, 놓고 보시면 돼요. 그 다음은 여기에 있으니까 당기면서 이렇게 돼요. 돌지는 마요. 그럼 내가 옆으로 데리고 가면서 이제 들면서 여기에서 왔으면 들면서 이렇게 팔 굽히고 넘겨줘. 이런 식으로.
다시 여기에서 이렇게 하면서 데리고 가서 이제부터 도는 거예요. 도는 시기는 여자를 걸어가서 이제 끝났다 싶으면 이제 이쪽 손하고 내 몸손 같이 돌아요. 팔하고 팔꿈치 굽히고 하면서 돌아서 옆으로 이렇게. 방금 못 봤죠? 다시 봐요. 남자분들 이제 제가 발 서는 거 봐요. 두 분 다. 이렇게 돌아서 밖으로 빠져보는 거예요. 네. 그러니까 여기 있던 발이 여기로 가는 거예요. 알겠죠? 옆으로 빠져줘야지 그 다음 바로 피할 수 있어요.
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, 6, 7, 1, 2, 3, 5.
천천히 있다가 그렇지. 넣으셨다가 바로 사이드 어깨 어깨 어깨. 네. 천천히 나와요. 자, 보고요. 레디 시작. 걸어서 시작. 천천히. 오케이.